한 아파트 동대표가 경비원에게 개인 이삿짐을 옮기라고 시키는 등 갑질을
아파트 경비원을 극단적 선택에 이르게 한 입주민 폭행, 갑질 사건.
너무도 안타까운 죽음이 산 사람들한테 남긴 숙제는 가해자의 처벌만이 아닐 겁니다.
부산의 아파트 경비원들이 출근길 주민들에게 인사를 하도록 강요받았다는 주장이 제기돼 논란이 커지고 있습니다.
아, 어디 가나 주민들이 못된 사람은 있어요. 있는데 어, 부모빨 같은 사람한테 그런 식으로 가니까 대단히 불쾌하죠. 불쾌하고 그래도 경비원이란 일을 맡고 있으니까 참고 참고 그런 고비를 넘기려고 하니까 스트레스도 너무 많고 얼마나 속이 상하겠어요.
경비 아저씨가 새벽부터 나오셔서 고생하는 거 다들 아시는데 요즘 그렇게 경비 아저씨들 함부로 대하고 막 그러는 모습이 보기 좀 불편하죠. 배려가 조금 필요한 것 같아요.